청도 군수배 사 강 갑종 경기입니다. 청도 군수배 사 강 갑종 경기 홍 깡범 대 청 흑장미투. 깡범 나이 다섯 살, 한우 옥불 목감아 돌리기 일 톤 백삼십일 킬로그램, 사육지 청도, 승률 백 퍼센트 십이 승 무패. 와, 갑종 선발입니다. 최근 다섯 경기 오 승. 흑장미투 나이 일곱 살, 흑우 옥불 밀치기
경기 사 강전입니다.
일 톤 백구십이 킬로그램, 한 육십 킬로그램가 체중이 더 나가네. 사육지 청도 이십삼 승 일 무 십삼 패, 승률 팔십사 퍼센트 갑종 우승.
구경을
최근 다섯 경기 사 승 일 패.
한정심판 제일십이
이 라운드, 삼 라운드, 오 라운드, 일 라운드, 삼 라운드 승했네. 오 라운드 패네. 이 라운드, 삼 라운드, 일 라운드, 삼 라운드 승.
사십 박종규 심판.
홍깡범은 이 라운드 승, 일 라운드 승, 일 라운드, 일 라운드, 일 라운드. 아, 큰 산하고 이 라운드 이겼구나.
서로 출전하게 된
까치리, 특갑, 소신, 용암삼 전부 일 라운드에서 이겼습니다.
제압하고 사 강에 올라오게 된 선수입니다. 이에 맞서는
흑장미투는 캡틴의 오 라운드 패했구나. 아하.
대형을 이 라운드에 제압하고 사 강에 진출하게
자,
결승 진출권을
깡범 나옵니다. 깡범. 아, 깡범.
갑종 체육으로 감아 돌리기를 주특기로 하는 둘의 선수입니다.
깡범 화이팅!
최근 다섯 경기
깡범 믿는다. 그래.
십이 전에 십이 승입니다.
깡범 있습니다.
홍성희 깡범, 박준호 조교사가 격을 잡고 있습니다. 본고장 훈련으로 두고 있는 깡범, 깡범은 현재까지 패배 그
흑장미 투는 지금 나오는데 시끄럽다.
그 상황.
그래.
극장의
아, 우리 저 여조교생 또 나오네. 아, 흑장미 무섭다. 흑장미 투.
최근 다섯 경기 전적은 사 승 일 패, 승률 육십사 퍼센트입니다.
자, 깡범과 흑장미 투의 경기 기대됩니다.
초반 깡범의 공격을 잘 받아내야 되는 경기.
군수배 사 강 갑종 경기입니다. 어, 저 또 다치겠다. <laughs>
팽팽한 긴장감.
깡범이 이기지 싶은데, 이거. 어? 일 라운드에 끝내는 거 아이가, 이거 또. 자, 이 라운드까지 가자. <clears throat> 깡범 대 흑장미 투. 아, 아. 깡범 뿔치기 대단하다.
시작합니다.
어, 왜 이래, 이거. 뭐요? 뭐요? 싸워.
진행 심판의
아, <laughs> 불안, 불안하네. <laughs> 야, 깡범 힘내라.
양측 모두
십이 전 전승인데, 야, 그러면 되나?
청소
일 분 경과인데, 어, 야. 아니다, 깡범. 이건 아니다.
지지 않는
<laughs>
서두르지 않는
야, 긴장하게 만드네, 그거.
경기 진행이
야, 깡범 지면 다 끝난다, 이거. 홍. 이봐라, 왜 이러노? 에이, 참, 왜 이래? 끝난 거야.
경기는 잠시 소강 상태 일 분 오십이 초 진행합니다.
일 분 오십칠 초 경과. 제대로 한번 붙어보자.
야, 머리 맞대면 이건 아니다 싶은 거 아이가, 이거. 어? 야, 이거 오늘 안 되겠다. <laughs> 그래서 피하는 거 아이가. 힘내라. 야, 사 강 경기답지 않게 왜 이래, 이거. 이 분 삼십구 초 경과. 야, 일 라운드 이제 절반밖에 안 지냈다. 그래, 그렇지, 그렇지. 야, 일 라운드 넘어가면 이제 불리하겠네. 깡범이 불리하다, 지금. 야, 깡범 한번 싸워보자. 왜 이러노? 아, 참말로. 사 강 경기답지 않게 왜 이러노? <laughs> 저래 피하는 거가. 삼 분 사십이 초 경과. 아. 하여튼, 어짜지간에 일 라운드는 넘겨보자, 그만. 어이. 피하다가 싹 돌아서 버리네. <laughs> 예, 사 강 경기답지 않게 진짜. 오 분 경과. 자, 이 라운드로 갔습니다. 이봐라. 아, 야, 너무하다, 이거.
신체가 난 밀치게 중앙을 사수하면서 연타를 공격 없이 자존심 싸움과 함께 양측 싸움 중에
<laughs> 그래, 붙어라, 마. 누가 이기든 간에.
경기는 일 이 이입니다.
아, 정말. 오 분 오십구 초 정도. 그래, 붙어보자, 이제.
치기 밀치기 깡범의 공각이 상당히 좋습니다. 밀치는 흑장미투입니다. 힘으로 상대를 제압하려는 어려운 중량의 격차. 육 분 이십오 초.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밀어붙여. 한눈 팔 때 확 밀어붙여봐야 되는데.
깡범의 순발력. 다시 힘을 싸우는 흑장미투. 자세 잘 대처하는 깡범.
야, 깡범 이리가 결승전 올라가면, 이게, 저, 저, 안 되겠는데.
자, 이제 완전히 이 궤도에 나선 듯한 양측 싸움 중에
그래, 붙여라.
문자 부족을
자, 우리 여조교사님 잘한다. 붙여라. 그래, 붙여라.
힘으로 깡범을
칠 분 이십 초 경과. 이 라운드도 절반 가까이 지났습니다.
선수의 공략은 오늘 강준호 조교사, 청소 흑장미투 박현수 조교사가 맡았습니다. 밀고 들어가는 깡범. 자, 거의 대등한 가운데 양측
야, 이 라운드 넘어가면 깡범이 불리하겠는데. 예? 야,
밀치기와 배치기 자세 하나 준비해주는 흑장미투.
끝내라, 끝내. 응? 이 라운드 끝내라.
맞받아치는 양측 싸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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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와, 잘한다, 그래.
깡범의
이 라운드 끝내자.
순발력입니다. 일 분 십 초 경과. 동시에 들어가는 양측 싸움 중에
자, 깡범답게 밀어붙여봐라.
힘을 모으면서 호흡을 조절하고 있는 깡범과 흑장.
팔백 킬로그램 이상 제한까지 각종 체급 깡범과 흑장미 투의 경기였습니다. 자, 두 경기
후반전으로 갈수록 흑장미투가 유리하지 싶은데
평평하게 나눠 두고 있는 상태.
흑장미투는 고루 승리했네. 사, 이, 삼, 사, 오.
흔들리지 않는 양측 선수 밀치기 흑장미
무승부도 있고. 구 분 구 초 경과. 자, 이 라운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 라운드 경기 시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머리 맞대고 밀치기 자세, 치고 들어오는 깡범, 다시 들어가는 깡범.
체중은 흑장미투가 한 육십 킬로그램가 더 나가네.
경기 삼 라운드 진행했습니다.
일 톤 백삼십일 킬로그램 대 일 톤 백구십이 킬로그램.
깡범과 흑장미 투의 진검승부, 다시 경기장 중앙을 사용하고 있는 양측 선수들. 자, 밀치기와 되치기. 상대의 풀각에 걸려들게 되면 순식간에 상대가 갈 수 없는 상황입니다. 다시 머리 맞대고 밀치기 깡범과 흑장미.
십 분 사십삼 초. 삼 라운드입니다. 삼 라운드. 삼 라운드는 무조건 끝내야 되는데, 안 그러면 무조건 흑장미가 이기지 싶은데.
경기는 삼 라운드
깡범은 삼 라운드 넘어간 경우가 없네. 응? 삼 라운드 넘어가면 흑장미투가 유리합니다. 밀어붙이세요.
자, 펀치의 양보도 실수도 있을 수 없는 경기.
아,
각종 체급 군수배 대회
흑장미투가 이기겠는데, 이거.
흑장미 투의 진검승부 지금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자, 계속해서 시도해보는 흑장미 투.
자, 지금 흑장미투 일단 이
십일 분 오십이 초.
흑장미투.
야, 흑장미투가 이거 물러날 기세는 아닌데.
흑장미투도 역동적인 좌우입니다. 기술로 상대를 제압하는 총체적인 자, 박치기 시도를 성공하는 깡범. 자, 대단한 자세 다시 이어가는 흑장미투.
삼 라운드 넘어가면 깡범이 불리합니다.
치기 자세.
십이 분 삼십오 초. 그래, 좀 기어왔을 때 시간 열어붙여라.
공략을 시작하는 양측 선수들.
그래, 그래, 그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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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힘 좀 더 쓰라. 그래.
십삼 분대를 차지합니다.
가자, 가자, 가자. 힘 써라, 많아.
자, 되치기 시간 중앙 다시 이어가는 흑장미투. 각종 체급답게 그라운드를 좁게 사용하면서 좁게 가두는 경기를 펼치고 있는 양측 선수들. 다시 장야를 받아들이는 깡범과 흑장미투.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아, 기회인데.
대단한 순발력입니다. 일단 충분히
야, 끝이 좀 약하다.
흑장미투 십삼 분대
십삼 분 사십구 초 오십 초.
입니다.
아, 삼 라운드도 일 분 십 초밖에 없다. 음,
일 분이 넘는 중량이지만 자,
흑장미투는 무승부까지 공격했습니다.
깡범.
아,
상대 빈틈을 발견한 순간 폭발적인 힘과 대단한 순발력으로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는 양측 선수들. 각종 체급이라도 정상급 선수들은 대단한 순발력과 직선을 갖고 있습니다. 십사 분 사십칠 초.
삼 라운드로 맞이하겠습니다. 먼저 서브는 깡범.
에, 그래. 아, 잘 싸웠어. 이야. 아, 잘 싸웠습니다. 홍깡범 삼 라운드 승. 잘 싸웠습니다. 흑장미투 잘 싸웠어. 고생했어. 흑장미투도 고생했습니다. 잘 싸웠어. 아, 근데 깡범이 영 화끈하게 경기를 못하네.
정확한 결과 잠시 후 전광판으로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어? 깡범 삼 라운드 승입니다.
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구 경기 우승식, 십 우승식 십 경기 확정대에 대한 룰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